근래 너무 롤의 심연만 보여드리는 것 같았는데 그래서 쉬어가는 느낌으로 조금 다른 걸 준비해봤습니다. 송구스럽게도 이번 영상도 아트록스. 잘한다 잘한다 하니까 너무 근트록스만 들고 오는 거 아니냐고요. 아, 그치만 이번엔 약간 다릅니다. 사실 최근 건 아니고 지금으로부터 무려 이 년이나 익은 화석 영상이었는데 아는 사람은 알테지만 궁극기 주문서 모드라는 것이 있었. 이 척박한 유튜브 시장에서 모두가 유튜브각 한번 뽑아보겠다고 개같이 뛰어들었으며 당시 알고리즘은 온통 이 모드로 범벅이 되어 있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는데 물론 본인도 그 기회를 놓치진 않았다. 어쨌든 과거에 나도 쉴 새 없이 큐를 돌렸는데 얼마나 재밌었던지 편집까지 내팽개쳐진 모습이다. 일단 시작하면 평소와 다르게 스펠이 있는 한자리는 다른 문양으로 대체돼. 이곳은 새로 장착할 다른 궁극기가 들어갈 자리였으며 강타를 필수 조건으로 하는 정글러에겐 점멸 따윈 들 권리란 없어. 시작 시 세 개의 궁극기가 랜덤으로 나오는데 다시 뽑기도 불가능해 메이플도 울고 갈 가챠게임 그 자체였습니다. 심노잼 스킬이 나오더라도 울며 겨자 먹기로 삼십 분 동안 고통받을 수밖에 없었. 누가 봐도 일 티어라 부를 수 있는 궁극기는 먹었다 하면 유튜브각 제조기 수준인 이 초가스라고 할 수 있었고 모두가 이것을 염원하며 큐를 돌려보지만 모두가 무릉도원에 갈 수 없는 법. 한 명이 선택을 완료할 시 다른 사람은 코빼기도 구경할 수 없어. 덕분에 셋 다 개맛없는 야채투성이로 한 상차림이 이루어졌지만 그중 그나마 맛있어 보이는 가지볶음이라도 먹어보기로 했다. 처음 라인전은 솔직히 별거 없었는데 어 깜짝이야 씨발. 하지만 침착하게 맞받아쳐준다면 그리 무서울 것도 없어. 이 정도면 평타만 툭툭 쳐도 이기겠지. 그러나 top이 멸망하는 것은 오직 정글 차이. 바위게 맛있게 잡수시고 해장하러 방문하는 마스터였는데
아 맞다.
평생 F에 텔레포트를 두고 써서 그런지 이 뚱딴지 같은 녀석이 존재할 거라곤 생각도 못했. 생긴 것도 텔레포트 닮아서 뭔가 안 보였네 이씨. 그래도 다시 추털이 구독자라면 누구나 알 국민 콤보로 체력적 우위에 설 수 있었. 그리고 조금씩 간을 보다가 다이브할 타이밍을 잡으면 아!
그래도 대망의
적에게 당했습니다.
넌 이미 죽어있다. 단지 아직 깨닫지 못했을 뿐. 넌 이미 죽어있다.
저리 좀 꺼져요.
리븐한테 주는 아트가 있다.
허. 어하, 그건 감당 가능하겠나? 아무리 영 대 이의 상황이라도 머리에 총알 들어오면 죽는 건 고수도 마찬가지. 그리고 보통의 상황에선 여기서 간을 보겠지만
지지지지.
어, 저 새끼 화났다.
제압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뒤로 싸우다 또 뒤졌다.
넌 이미 죽어있다.
적에게
아이 십팔 나도 친구 급구 와주었구나. 옳지 잘한다. 아, 십 년. 그렇게 일삼영이라는 다소 저조한 숫자로 하산하게 되어 멋모르고 터치한 발작 버튼에 거의 반 빈사 상태가 되고 만다. 또한 이런 진한 피냄새엔 상어가 몰려오기 마련. 아, 할아버지. 으악악! 소주에 마라탕을 탄 거나 다름없는 상극의 녹턴 질리언이었고 그의 개미들로는 죽는 것이 더 쉽. 그렇다면 역구.
지지지지.
결국 개천에서 용나며 행복한 결말을 맞이할 수 있었답니다. 그러나 편집은 고사하고 숨도 안 쉬고 다음 큐 돌리는 과거의 나였으며 게으른 자에겐 그에 걸맞는 씁쓸한 보상만 내려질 뿐이었다. 개맛없네. 그러나 돌진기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아트록스의 특성상 이 녀석은 뭔가 큰 도움이 될 것 같았고 스톰브레이커를 등에 업은 토르가 무서울 게 있으며
미니언들이 생성되어
저건 리얼 무쓸모 아님.
적에게 당했습니다.
보여줬네.
슈발 칼리스타 개시. 진심 이 새끼 top에서 보일 때마다 앞으로 다가올 미래의 눈앞이 캄캄. 하지만 본성이 top이었던 트린다미어의 심금을 울렸던지 눈물을 흘리기 직전 불이 나게 달려와줘. 새로이 얻은 신기술과 융합한다면 멀리 있는 그녀도 단번에 카트.
적을 처치했습니다.
원거리를 가져온 죄 달게 받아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넌 뭐 잠만 오냐?
Top에 칼리 들고 오면 맞아야지.
속이 뻥. 그렇게 열심히 도와주신 트린다미어 형님 덕분에 피해 복수를 이룰 수 있었어. 물론 상대도 발악하며 가만히 있진 않았지만 때리다 보니 이 정도 체급 차이는 쉽게 이길 것 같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니도 아닌 인간의 몸으론 지속되는 전투 피로를 감당하는 것은 쉽지 않아. 그래도 죽기 전까지 발악을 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열심히 싸워봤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꿈을 크게 가져라. 깨져도 조각이 크. 십년아, 안 되겠다. 넌 그거 당해야겠다. 이젠 반드시 이겨야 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건 좀 좆된 것 같은데. 퍼즐의 한 조각이 되어라. 너 없이는 완성될 수 없.
전장의 지배자.
그런 말이 있죠. 날개가 없기에 인간은 날아오를 방법을 찾는다고. 여러분도 나아갈 수 없는 힘든 벽에 부딪힐 때가 있겠지만 기죽지 마십시오. 인생 뭐 씨팔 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으하하.